이런 위기들의 공통점이 있는데 뭐라고 생각을 하세요?
음.
실제로 이미 위기가 발생하고 나서 달러나 금을 사려고 하면 이미 급등한 뒤라서 살 수가 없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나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laughs> 근데 아까 그 블랙스완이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블랙스완이 뭔가요?
음.
명 선생님 경제 위기가 올 것이라고 예상하신 건가요? 명 선생님 오늘은 뭘 배우게 되나요?
오늘은 위기 대응 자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아, 좋아요. 근데 두 번째는 투자 자산 아니었나요?
어, 맞죠. 그런데 아무래도 투자 자산 관련해서는 해야 될 이야기가 제일 많을 것 같아요. 내용도 많고.
음,
그러다 보니까 좀 뒤로 미루고 오늘은 상대적으로 좀 단순하고 간단한 부분부터 짚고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음. 네, 알겠습니다.
오늘은 우리에게 살면서 올 수 있는 위기가 크게 두 가지가 있다고 했잖아요.
네.
뭐죠?
어, 모두에게 오는 위기와 나한테만 오는 위기.
음, 맞아요. 일단 모두에게 동시에 오는 위기에 어떻게 대비하면 되는지 한번 알아볼게요.
네, 좋습니다.
자, 모두에게 동시에 오는 위기는 경기 침체나 금융위기 같은 것을 말할 수 있는데, 대표적으로 천구백 년도 초에 있었던 대공황이나 천구백칠십 년도에 있었던 오일쇼크, 그리고 이천 년대 초반에 뭐 닷컴버블, 그리고 리먼 브라더스 사태, 그리고 이천이십 년도에 코로나 같은 것들이 있었죠.
아, 네. 음, 네. 네.
이런 위기들의 공통점이 있는데 뭐라고 생각을 하세요?
음, 글쎄요. 전 세계 모두가 돈적으로도 심적으로 다 같이 힘들어진다 아닐까요?
어, 맞아. 힘들죠.
네.
어, 두 가지 공통점이 있는데 첫 번째는 반드시 온다는 거예요.
네.
위기는 무조건 옵니다.
음, 네.
자, 두 번째, 언제 올지 모른다는 거예요. 예고를 하고 오는 건 위기가 아니거든요.
음, 맞아요.
어, 작은 위기는 크게 이, 삼 년에 한 번, 큰 위기는 십 년에 한 번 정도가 오는데 경제의 사이클이랑 맞물려서 이게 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네. 음,
그런데 예상할 수 있는 위기들은 대응책을 미리 세우기 때문에 실제로 큰 충격을 주지 않는데, 이제 예상할 수 없는 문제들이 생기면서 시장에 큰 충격을 주게 됩니다.
네. 네. 근데 지난 시간에 그런 상황에서도 오르는 자산이 있고 그게 바로 달러나 금 같은 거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이렇게 예상치도 못하게 오면은 달러나 금을 사놓을 시간이 있나요?
음, 좋은 질문이죠.
음.
실제로 이미 위기가 발생하고 나서 달러나 금을 사려고 하면 이미 급등한 뒤라서 살 수가 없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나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러면은 항상 가지고 있어야 되나요?
어, 맞아요. 항상 가지고 있어야 돼요.
어, 음.
어, 우리가 전쟁 같은 게 언제 날지 예상할 수가 있어요?
아니요.
어느 날 갑자기 일어나잖아요.
그쵸?
그러면 전쟁 나가지고 은행에 가서 돈 찾고 뭐 금은방 가서 금으로 바꾸고 뭐 그럴 거예요?
아니요. <laughs>
바로 있는 거 다 챙겨가지고 도망부터 가야 되잖아요.
그쵸.
그런 것처럼 금이나 달러도 항상 가지고 있어야 돼요.
음, 문제요?
근데 문제가 있어요.
어떤 문제죠? 그냥 계속 가지고 있으면 되는 거 아닌가요?
이게 말이 쉽지 그게 생각보다 쉽지가 않아요.
네.
사람들의 심리 특성상 항상 오르는 자산을 사고 싶어 하거든요.
음,
그런데 평상시에는 금이나 달러가 많이 오르지 않거나 심지어는 떨어지는 경우도 있어요.
아, 음,
그런 상황에서 계속 매수를 하거나 보유를 하는 게 보통 사람들한테는 별로 썩 내키지 않는 일이거든요.
음, 맞아요. 똑같은 돈이면은 지금 오르고 있는 걸 더 사고 싶은 게 사람의 심리인 거죠?
음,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계속 오르는 자산만 사게 되고 위기 상황이 오면 자산이 전부 하락하고 달러나 금 같은 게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근데 그럼 어떻게 해야 되죠? 대책이 있나요?
음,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강제저축을 해야 됩니다.
아,
그냥 월급에서 자동으로 그냥 빠져나가서 금과 달러를 계속 매수하고 내 눈에 보이지 않는 곳에 빼둬야 되는 거예요.
음,
그래야지 할 수 있는 거죠. 사실 국민연금 같은 것도 월급에서 뭐 자동으로 빼가니까 하는 거지, 막상 그걸 직접 내라 그러면 낼 사람이 없거든요.
음, 맞아요. 맞아요. <laughs>
그래도 그게 있으니까 노후에 뭐 한 사오십만 원이라도 사람들이 받는 거지, 그것마저 안 하면 노후의 생활비가 진짜 일도 없는 사람이 많을 거예요.
음, 네. 아, 저도 국민연금 내는 거 너무 아까워요. 그럼 명 선생님은 달러나 금을 모으고 계신가요?
어, 저는 사실 예전에는 그렇게 했었는데 요즘에는 꾸준히 사 모으고 있진 않아요. 일단 저는 투자를 전문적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자산이 하락하더라도 방어할 수 있는 여러 수단을 마련해 두고 있거든요.
음, 오, 음.
대신에 달러와 금은 보유량을 점차 늘려가려고 하고 있는데, 저는 여행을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해외여행 갈 때 웬만하면 달러를 바꾸는 편인데 일부러 필요 이상으로 많이 바꿔요.
네. 네. 어, 네.
그래서 여행 갔다 오면 쓰고 남은 달러를 계속 다시 원화로 바꾸지 않고 이제 모으고 있어요.
음, 음,
금도 골드바 형태로 조금씩 가지고 있습니다.
음, 명 선생님만의 꿀팁이네요.
네.
그러면은 달러나 금을 실물로 보유하고 계시는 건데, 그러면 그렇게 하신 이유가 있나요?
어, 사실 저 같은 경우에는 투자 쪽에서는 웬만한 경제 위기나 주식시장 하락은 충분히 대비가 되어 있는 편이라서 위기 대응 자산이 크게 필요하진 않거든요.
음, 네,
하지만 이제 전쟁과 같은 블랙스완은 두렵고 살면서 준비를 해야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실물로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전쟁이 나면 언제 팔고 찾고 하겠어요. 장롱에 있는 거 발로 들고 도망가야죠.
맞아요. 근데 아까 그 블랙스완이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블랙스완이 뭔가요?
음. 아, 블랙스완이라는 용어는 경제학 용어인데 검은 백조를 뜻해요.
네, 네.
백조는 원래 하얗잖아요.
어, 맞아요.
어, 근데 검은 백조는 검은색 백조를 말하죠.
음,
실제로 존재하지 않을 것 같지만 그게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경제학적으로 실제로 일어나지 않을 것 같은 일이 실제로 일어나는 사건을 말하는 거예요.
어,
어, 전혀 예상치 못한 사건으로 위기가 발생할 수 있다.
음.
그런 뜻이죠.
어, 근데 그렇게 들으니까 좀 무섭다는 생각이 드는데, 그러면 저도 금이나 달러를 실물로 사 모아야 될까요?
음. 아니에요. 양 팀장님처럼 아직 자산을 형성해 가는 중인 사회초년생분들은 굳이 그렇게 비효율적으로 할 필요는 없어요.
네.
아직은 자산을 이제 키우고 모으는 게 더 중요하기 때문에 어, 금융상품을 통해서 보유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음, 음, 음,
사실 그곳으로 큰 돈을 번다기보다는 경제의 사이클을 배우고 위기 상황에서 왜 달러와 금이 필요한지 배우는 게 목적이거든요.
네. 음, 음.
음.
어, 그렇군요. 그러면은 실물로 사 모으는 거는 비효율적이라고 말씀 주시는 건가요?
그렇죠. 아무래도 거래 수수료나 거래 비용이 많이 발생을 하고 가지고 있어도 이자 같은 게 안 붙잖아요.
음, 음,
어, 비효율적이라고 볼 수가 있죠.
맞아요. 음.
금이나 달러를 실제로 사고 팔면 수수료가 많이 발생하나 보네요. 그럼 저는 아직 크게 자산이 없으니까 그냥 조금씩 펀드나 사 모아야겠네요.
네, 맞아요. 원래 수비는 지킬 게 있어야지 필요한 건데 양 팀장님은 아직 지킬 게 많지 않잖아요. 그죠? 어, 자산을 아직 만들어 가야 되는 단계니까 조금은 효율적으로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어.
어, 그럼 달러나 금, 금 외에는 뭐가 있을까요?
우리는 보통 달러를 기축통화라고 하고 일본 엔이나 유로화를 준기축통화라고 합니다.
음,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엔화가 역사적인 저점 부근에 있길래 일단 환전을 좀 두둑히 해놨었어요.
어, 음. 어, 명 선생님 명- 경제 위기가 올 것이라고 예상하신 건가요?
아, 그건 아닌데 이제 작년에 제가 일본 여행을 한번 갔다 왔었거든요. 근데 엔화가 엄청 싸다 보니까 일본의 물가가 오히려 한국보다 싸게 느껴지더라고요.
어, 맞아요.
그래서 종종 일본 여행을 갈 수도 있겠다 싶어가지고 엔화를 많이 바꿔놨죠.
근데 최근에 엔화가 급등했죠.
어, 맞아요. 지난주 이- 월요일만 하더라도 미국 경기 침체 우려가 나오면서 전 세계적으로 증시가 급락을 했고 동시에 엔화는 급등을 했어요. 그래서 저는 일본 여행을 포기하고 엔화를 팔아서 수익을 냈습니다.
어, 와, 축하드립니다. 근데 그러면은 일본 여행은 당분간 가기 어려워지신 거 아닌가요?
어, 그럴 수도 있겠네요. 안 그래도 뭐 일본에 대지진이 온다 이런 얘기가 있어서 가기도 무서운데, 어, 하지만 여기서 엔화가 다시 떨어지면 다시 사 모을 생각입니다.
음, 음, 맞아요. 어, 아, 그래도 뭔가 다 같이 오르는 게 아니라 뭔가가 오를 땐 또 떨어지고 어떤 게 떨어지면은 다른 게 오르고 하니까 어려운 것 같긴 한데, 어, 명 선생님 이야기 들어보니까 항상 돈을 버는 방법은 있는 것 같네요.
음.
어렵지만 재미있는 것 같아요.
쉽진 않죠. 어, 머리로 이해하는 것보다 실제로 하는 게 더 어려워요. 한 연구 결과에 의하면 장기적으로 자산의 수익률을 결정짓는 요소가 이제 어디에 투자하느냐, 뭐 언제 투자하느냐 이런 것보다도 자산 배분이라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
음, 음,
실제로 한 구십팔 퍼센트 이상이 자산 배분의 효과라고 하더라고요.
음. 왠지 저는 욕심 안 내고 명 선생님 시키는 대로 잘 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어, 다행이네요. 혹시나 시키는 대로 하지 않으면 어떻게 해야 되죠? <laughs>
어, 글쎄요. <laughs> 혼나지 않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구독자분들도 제가 잘 따라가는지 함께 봐주실 거죠?
네, 잘 감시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위기 대응 자산, 그 중에서도 모두에게 올 수 있는 금융위기나 시스템적인 위기에 대한 자산을 알아보았는데요.
여러분은 달러나 금, 엔화 같은 자산을 충분히 보유 중이신가요? 너무 한 자산에 치우쳐서 투자하고 계시진 않나요?
달러나 금, 엔화 등 다양한 투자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할지 방법을 몰라서 고민 중이시라면 언제든 저를 찾아주시거나,
저 양 팀장님이 투자하는 방법을 참고해주세요.
자, 그러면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우리 다 함께 위고위드예요. 안녕!
안녕.